이런 거는 안 되지. 엄마들이 애들 초등학교 때는 안 와요. 그러니까 의외로 여기가 저기 거래가 안 되는 거예요.
저기서 물량이 워낙 많은데 싼 거 위주로 맨 처음에 빠집니다. 빠지고 나중에 싼 게 빠지면 비싼 게밖에 안 남지.
물가 상승도 있고 뭐 여기가 다 지역이 입주가 다 끝난 이후라서 아니면 그때는 또 팔고 싶어하는 사람이 여러 몰리니까 가격이 싸질 수도 있고.
청량리. 지명 이름만 이야기했을 뿐인데 모든 사람들이 다른 이미지를 떠오르게 만드는 곳 청량리. 강촌 여행부터 거대한 재래시장 그리고 홍등가까지 여러분이 무엇을 추억하고 떠올리든 깜짝 놀랄 수밖에 없게 변신한 청량리역 일대를 행크TV가 다녀왔습니다. 청량리역 주변을 천지개벽하게 만든 초고층 아파트 세 곳이 7월이면 모두 새 주인을 맞습니다. 연말까지 주상복합과 오피스텔을 더해 총 3,200여 가구가 입주를 마치면 수십 년간 재개발을 기다린 주민들의 숙원이 마침내 풀리게 됩니다. 올해 1월 청량리역 해링턴 플레이스 254세대가 입주를 마쳤고 지난 3일에는 동부청과 시장 자리에 세워진 1,152가구의 청량리역 한양수자인 그라시엘의 입주가 시작됐습니다. 7월에는 청량리 홍등가의 흔적을 완벽하게 지운 청량리역 롯데캐슬 스카이 L65 1425가구도 입주합니다. 최근 10년 사이 청량리 일대는 아주 빠른 속도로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청량리역 남쪽 답십리 일대에 넓게 형성된 빌라촌의 2010년대 초반부터 래미안 위브, 래미안 미드카운티, 래미안 크레시티 등 6천여 세대의 래미안 도시가 들어섰고 2018년에는 전농동의 동대문 롯데캐슬 노블레스 584세대가 입주했습니다. 답십리 일대의 빠른 변화와 달리 청량리역 주변은 2010년대 중반까지 개발이 지지부진했습니다. 시장과 홍등가의 권리 문제와 개발 반대 목소리가 겹치면서 2016년에서야 청량리 588의 철수가 시작됐습니다. 청량리역 롯데캐슬 스카이 L65, 청량리역 한양수자인 등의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호가는 15에서 16억 원가량으로 높은 편이지만 전세 매물은 6, 7억 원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평균 전세가율은 약 40%에 그칩니다.
지금 실거래가 한양 같은 경우 14억 1,500까지 됐어요. 그러니까 뭐 그 정도로는 생각들을 하세요. 15억 정도로 생각을 하시게 될 거예요, 지금.
쟤는 지금 이제 5억대는 없어진 거고 6억에서 한 7억 5천 사이에 나와 있어요.
뭐 쌀 때는 5억 후반대도 있었으니까. 그거는 근데 이제 나오자마자 다 나갔고요. 지금 6억 초반에서 중반권 빠지기 시작하고 좀 인기 있는 타입은 7억에서 지금 7억 5천으로 올라오고.
앞서 자리 잡은 전농동 아파트 시장도 입주장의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2,400여 가구의 래미안 크레시티는 지난해 전용면적 84제곱미터의 전세가격이 8억 원 중반까지 치솟았으나 최근에는 6억 원대에 계약되고 있습니다. GTX 공사가 한창인 청량리역은 앞으로 10개 노선이 오가는 강북 최고의 교통 환경을 갖추게 됩니다.
특히 GTX B노선과 C노선 정차까지 계획되면서 역세권 일대 개발은 계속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청량리 6, 7, 8구역과 제기 4, 6구역, 미주아파트, 전농 9, 12구역 등이 재건축 또는 재개발을 추진 중이고 전농 답십리 뉴타운까지 개발이 완료되면 청량리 일대는 과거의 모습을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천지개벽하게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남 여의주입니다. 오늘은 한창 입주가 진행 중인 청량리역 일대에 나왔습니다. 청량리역 바로 옆에 있는 롯데캐슬 스카이 L65를 다녀왔는데요. 84타입이 10억대 분양에서 한때 20억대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이제 입주장에 하락장을 맞으면서 현재는 가격이 15억 정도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세가는 물량이 많기 때문에 5억 후반에서 시작했다가 지금 6억 초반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앞으로 7월부터 입주기 때문에 계속 전세 물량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가격이 더 떨어질 거냐를 봤을 때는 지난주에 사전 점검이 끝났는데 사전 점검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었기 때문에 가격은 6억 초반에서 어느 정도 계속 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같은 분위기는 매매 거래가 굉장히 안 되고 있습니다. 매도자분들이 낮은 가격에 굳이 팔지 않고 2년 보유 후에 팔려는 매도자들이 많으면서 매도 물량이 굉장히 적습니다. 실거주를 고려하신다고 하면은 분양가 대비해서 조금 더 주더라도 낮은 가격에서 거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투자로 접근하시는 경우에는 조금 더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량리 일대 같은 경우는 아직은 어수선한 분위기가 조금 더 많고요. 하지만 앞으로 개발 호재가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학군이 아직 받쳐주지 않고 재개발 구역이다 보니까 지금 청량리역 주변에는 학교가 없습니다. 그래서 롯데캐슬 같은 경우도 초등학교까지 한 1km 정도 걸어가야 하는 상황이라서 전세 수요가 이제 신혼부부 외에 자녀들이 있는 수요는 굉장히 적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청량리역 주변 같은 경우는 앞으로 개발 호재가 엄청 많은 곳이기 때문에 매수를 고려하신다면 단기보다는 장기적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